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또 후쿠오카를 <laughs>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사본 것들 같이 써보면서 리뷰도 해보고, 그리고 또 제가 한국에서 새로 사본 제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했던 제품도 사본 것도 있고 같이 써보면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킨케어를 먼저 수분 앰플로 한번 해줄게요. 제가 2월에 생일 선물로 받아서 지금이 5월이니까 한 거의 두세 달 가까이 써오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일단 스킨케어 앰플을 먼저 올리고, 여러분들 다들 많이 들어보셨죠?
Booster mode, level 1.
부스터 모드, 부스터 프로거든요.
Level 2.
그래서 이걸로 제가 스킨케어를 해줄게요. 요거는 지금 부스터 모드의 부스터 기능이에요. 요거는 스킨케어를 잘 먹게 해주는 그런 용도인데, 요거를 제가 한 두세 달 가까이 써보면서 진짜 추천해드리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언제 어떻게 보여드릴까 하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지금 이번에 하면서 스킨케어 같이 하면서 보여드리면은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실제로 거의 매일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진짜 효과를 톡톡히 봐서 제가 효과를 어떻게 봤는지 여기 이렇게 적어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제가 이걸로 앰플을 바르고 있잖아요. 똑같은 스킨케어를 손으로 바르는 거랑 이 부스터 프로로 바르는 거랑 확연히 달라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거든요. 이게 손으로 바르면 금방 흡수되고 날아가 버리는 스킨케어들도 얘로 바르면 더 이렇게 뭔가 더 촉촉함이 오래가고 더 이렇게 흡수가 쫙 되는 느낌? 그냥 원래도 잘 쓰던 앰플들 스킨케어 제품들인데 얘로 이렇게 바르면은 얘는 조금 더 스킨케어의 기능이랄까? 효과를 좀 더 이렇게 확 끌어올려주는 느낌? 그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4가지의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에어샷 모드는 좀 생략하고 바로 부스터 모드로 들어간 건데, 에어샷 모드는 이렇게 피부가 마른 상태에서 하는 거거든요. 피부에 미세홀을 뚫어서 좀 이렇게 따끔따끔하게 뚫어가지고 다음에 진행하는 이 부스터 모드가 좀 이렇게 스킨케어를 잘 미세홀로 쑥쑥쑥쑥 들어가게 도와주는 그런 부스터 모드의 전 단계가 이제 에어샷 모드인데, 저는 에어샷 모드는 귀찮아서 잘 안 하고요. 그냥 부스터 모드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미세전류 모드는 저는 팔자주름 쪽을 하거든요. 드라마틱하게 확 달라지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확실하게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팔자주름이 좀 더 심해지지는 않는 느낌?
확실히 완화되고 현상 유지거나 아니면 좀 더 조금은 나아지는? 근데 더 팔자주름이 더 깊어지거나 더 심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런 미세전류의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리프팅 기능, 이게 더마샷 기능이 있잖아요. 미세전류 모드 다음이 더마샷 모드인데 그거는 이제 조금 더 근육을 쩍쩍쩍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서 근육에 이렇게 탄력을 주고 이렇게 리프팅을 시켜주는? 그래서 저는 그 더마샷 기능을 여기 턱선 위주로 하거든요. 턱선이랑 그리고 붓기 뺄 때가 진짜 좋아요. 붓기 뺄 때 여기 눈 쪽 붓기를 빼주는데 그럴 때 진짜 좋습니다. 원래 주기적으로 슈링크나 인모드 그런 걸 주기적으로 했었어요. 근데 이거 사고 나서는 진짜 한 번도 받으러 간 적이 없어요. 이게 여기 리프팅 효과가 제법 괜찮아가지고 아예 리프팅 시술을 아예 받지 않아도 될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확실히 주기를 훨씬 이렇게 띄워준다는 느낌? 그래서 저는 지금 두세 달 가까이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리프팅 시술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어요. 쓰면서.
Session complete.
이게 다 되면은 패션 컴플리트라고 딱 끝났다고 알려줍니다. 2단계로 하거든요. 이게 단계 조절이 돼요. 이렇게 팔자주름 부분을 이렇게 끌어당겨줘요. 이게 스킨케어가 이렇게 촉촉하게 뭔가가 발려있으면 조금 더 강도가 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이게 좀 더 뭔가 되는 느낌이어서 좀 이렇게 촉촉하게 바르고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고민되는 부위는 한번 이렇게 좀 오래 냅둬주기도 하고 입꼬리 근육 같은 것도 뭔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해주고는 있는데 입꼬리 쪽은 효과를 잘 모르겠고 이 팔자주름 쪽을 이렇게 조져주면 좋습니다.
1 minute past.
이게 아주 괜찮더라고요. 다음은 더마샷 모드.
Dermashot mode, level 2.
더마샷 모드는 빨강색. 더마샷은 주로 이렇게 아침에 여행 갔을 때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떨리는 거 보이시죠? 저는 눈 쪽이, 이 눈썹 쪽이 좀 무겁고 뻐근할 때가 많아서 여기를 위주로 많이 풀어주거든요, 눈 쪽을. 여기가 진짜 하면 너무 시원해요. 제가 평소에 눈썹 근육을 많이 쓰는지 눈썹 쪽이 되게 뻐근하고 뭉칠 때가 많은데 붓기도 하고 이 부스터 프로로 이렇게 해주면 진짜 너무 시원하고 붓기도 금방금방 잘 빠져가지고 요 점에서 또 되게 엄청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렇게 눈가 한번, 이렇게 눈 쪽, 요 미간 아이홀 쪽도 한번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해주고 이런 턱선 같은 것도 그냥 이렇게 참을 만한 자극감과 뭔가 되는 듯한 느낌의 자극감 정도가 오는 것 같아서 저는 2단계를 제일 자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느낌이 진짜 찌릿찌릿찌릿찌릿찌릿찌릿 하는 게 진짜 피부과 가서 인모드 시술 받는 느낌이랑 비슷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찌릿찌릿찌릿. 뜨거운 감은 없어요. 이렇게 팔자 쪽도, 이게 팔자 쪽도 근육을 풀어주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끌어올려주면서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거는 제 친한 친구들이 이렇게 돈 모아가지고 사준 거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여행 갈 때 무조건 들고 갑니다. 사용 설명서에 보면 이런 목 부분도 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가끔 하다 보면은 진짜 푹! 막 이렇게 돼요. <laughs> 어? 이게 진짜 나의 의지가 아니라니까. 어깨춤을 춘다니까요? 이게 그래서 여기 승모 쪽이랑 아무튼 이렇게 한다는 거. 그래서 이 부스터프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스킨케어를 부스터 프로로 해줬고, 저는 사용하고 나서 알코올솜으로 닦을 때도 있고 그냥 휴지나 물티슈로. 이게 좋은 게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여기 시간 분초, 뭐 배터리 잔량, 모드의 세기 이런 게 딱 화면에 나와가지고, 근데 가격이 좀 세가지고, 근데 막 이것저것 막 이렇게 세일 할인 이벤트 같은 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거 눈여겨보셨다가, 저는 이제 스킨케어를 이미 다 흡수가 됐으니까 한번 토너 패드로 피부에 남아있는 잔여 스킨케어를 가볍게 닦아주고 시작할게요. 부스터 프로 하고 화장을 하면 좀 더 화장이 잘 먹어요. 이 토너 패드는 그 피부 진정에 좋은 것 같아가지고 좀 자주 쓰고 있는데 에이솔루션 4HA 턴오버 필링 패드라는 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엄청 크기가 커요. 그래서 얼굴 전체를 닦기도 부드럽고 좀 피부가 예민해져 있을 때? 좀 그럴 때 진정시키는 용으로 이게 냄새도 살짝 좀 뭔가 피부가 좋아질 것 같은 그런 여드름에 좋을 것 같은 그런 진정에 좋을 것 같은 그런 냄새가 나거든요. 저는 이렇게 닦아주고 남은 걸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줍니다. 얘로 아침에 일어나서 얘로 한번 얼굴 싹 닦아주면 진짜 상쾌해요. 이게 좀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여름에 특히 여행 갈 때 좀 습한 곳 여행 갈 때 꼭 바르는 이거를 하면은 확실히 진짜 땀이나 어떤 뭐 유분 습기에 무너지는 게 진짜 확실하게 덜해져요. 이거는 제가 진짜 몇 년 전부터 잘 썼던 제품인데 옛날에는 핑크색 통을 썼거든요. 근데 이 파란색 이거는 조금 더 뭔가 조금 촉촉한? 조금 더 촉촉한 베이스 느낌이에요. 근데 지속력은 잘 지켜줍니다. 그래서 발라주면 그냥 딱 그냥 바로 이렇게 흡수가 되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그냥 베이스는 요거 늘 쓰는 거 그냥 네이밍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늘 쓰는 거고 뭐 여러 번 말했던 거라 딱히 특별한 건 없어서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베이스를 다 끝냈습니다. 코 쉐딩 같은 거 해주고 있거든요. 그 전에, 아 맞다. 그 전에 제가 진짜 일본 가서 이번에 막 뷰티 드럭스토어의 뷰티 쪽을 막 이렇게 뒤지다가 세잔느에서 요런 팩트 신상이 나온 거예요. 이게 지금 하얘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음각이 되어 있거든요. 컬러가 이렇게 라벤더 컬러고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발색이 확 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얗고 딱 은은한 펄이 있어요. 이게 카메라에서 잡힐지 모르겠지만 여행 돌아다니면서 날씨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비가 내렸다가 그쳤다가 바람이 막 불었다가 막 세게 불었다가 막 그래서 그러면 또 화장이 또 많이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피부가 진짜 꼴이 진짜 막 파운데이션 날아가가지고 막 다 칙칙하고 막 군데군데 얼룩덜룩하고 이랬는데 요거를 사서 딱 발랐더니 피부가 진짜 그냥 새 거가 된 거예요. 이렇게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딱히 수정을 안 했는데 그래서 바로 좋아가지고 샀고 제 친구는 제가 앞에서 이거 바르는 거 보고 어? 나도 살래 해가지고 가서 <laughs> 바로 사왔어요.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발라주는 용으로. 근데 이게 연보라 컬러가 살짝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긴 하거든요. 뭐라 해? 피부 빨그레까진 아니지. 좀 살짝 뽀송하고 좀 살짝 쿨 톤 분들 쓰시기 좋은 것 같은 그런 요거를 전체적으로 살짝 깔아주고 갈게요. 이게 진짜 요물이야, 요물. 이거 진짜 너무 쓰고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일본 여행 내내 산 후로부터 내내 계속 바르고 다녔어요. 이렇게 뽀용하게 파우더 처리를 한번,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방금 하려고 했던 윤곽 살짝 이렇게 해주고요. 제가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보내주셨는데 이 팔레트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에 또 이거 되게 자주 쓰고 이번에 여행 갈 때도 얘 하나 들고 갔다 왔거든요. 이걸로 발라줄 건데 어디 보자. 이 앞에 건 살짝 펄이고 요거를 먼저 깔고 그리고 다음에 요거를 깔아줄게요. 먼저 얘부터 깔아줍니다. 제가 일본을 여러 번 가면서 일본 화장품을 막 이것저것 사보고 뭐 섀도우 팔레트도 사보고 하지만 저는 확실히 좀 이런 무펄 섀도우를 좀 좋아해서 좀 자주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런 무펄 섀도우가 있는 이런 거는 한국이 좀 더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펄이 들어가거나 좀 쉬머한 느낌은 일본이 잘 만들고 또 일본이 더 많은 것 같고 한국은 이런 무펄 섀도우가 아주 예쁘게 잘 뽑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눈 밑에도 살짝 깔아주고 이 팔레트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특히 진짜 여쿨 라이트 분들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컬러가 살짝 이렇게 은은한 펄이 콕콕콕콕 박혀있거든요. 살짝 쌍꺼풀 라인 쪽에 아 진짜 오랜만에 너무 마음에 드는 팔레트를 만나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았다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끝부분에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컬러가 살짝 있거든요. 이 음영 컬러 살짝 레드 브라운 느낌? 얘는 레드 브라운에 좀 회색이 많이 들어간 느낌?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살짝 섞어서 애교살 그림자. 이게 애교살 그림자가 제가 몇 번 그려보니까 좀 이렇게 그릴 때 어? 너무 과한가? 싶을 정도로 그려야 좀 오래가는 것 같아요. 막 다 날아가 버려서 어? 내 애교살 어디 갔지? 하게 됨. 그래서 좀 애교살 수정할 걸 들고 다니던지 아니면 처음부터 좀 살짝 빡세게 그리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런 느낌? 이렇게? 이런 느낌. 그래서 얘네를 눈 위에다. 그리고 요거는 선물 받았는데 캔메이크 섀도우 팔레트거든요. 저는 주로 요거를 써왔는데 요거가 은근히 어? 저거 연보라색 어떻게 써? 하는데 은근히 또 괜찮더라고요. 지금 요 핑크색 이렇게 해주면 살짝 차이가 있죠? 이렇게 살짝 해주고 눈 앞머리 쪽에 애교살 앞쪽이랑 눈 앞머리 쪽 해줄게요. 이게 발색하면서도 진짜 연보라색이 발색이 되겠어? 하는데 진짜 연보라색이거든요? 보시면 살짝 보이시죠? 뭔가 연보라 빔이 너무 과하게는 말고 하이라이터로 해도 뭔가 괜찮을까? 연보라 펄이 엄청 눈에 띄지는 않아서 뭔가 좀 쿨 톤 분들은 연보라 이렇게 해도 괜찮으실 듯? 살짝 눈 쪽 <laughs> 연보라가 좀 튀는 것 같아서 다시 요거 살짝 덮어줄게요. 수습하자. 그 다음은 아이라이너를 사봤거든요. 이것도 일본에서 요즘에 유명한 좀 잘 나가는 아이라이너라고 해가지고 사봤습니다. 이거는 러브라이너라는 아이라이너고 살짝 좀 브라운에 회색 그레이가 조금 들어간 회브라운 느낌? 근데 이게 진짜 딱 그렸을 때 이 펜 촉감이 너무 이게 아주 잘 그려지고 필압 조절도 되게 얇게 두껍게도 너무 잘 되고 그래서 색깔도 예쁘고 클렌징도 쉽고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그려볼게요.
이게 똥손도 그리기 쉬운 아이라이너라고 하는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나오기도 하고 너무 많이 진하게 나오지도 않고 뭔가 두껍게 그려지지도 않고 이게 뭔가 딱 이 컨트롤하기가 되게 좋다고나 할까나? 근데 좀 가격이 조금 있었습니다. 이거가 10,000원대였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리필을 갈아 낄 수도 있나 봐요. 그래서 다 쓰면은 전 리필도 사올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써봐야 알겠지만 첫인상은 좋다는 거. 그 인스타에 그 다비님이 마스카라를 런칭한 거를 제가 사봤습니다. 다비님이 그 마스카라가 정말 이 속눈썹이 진짜 예쁘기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그래서 속눈썹 마스카라 하는 법이 너무 예쁘신데 그분이 이제 마스카라랑 이 마스카라 세럼을 런칭을 하셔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또 되게 써보신 분들 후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럼이랑 마스카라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받았는데 크기가 되게 귀여워요. 크기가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느낌으로 되게 귀여운 크기고 이게 제형이 특이하다고 해가지고 도대체 얼마나 특이하길래? 라고 했는데 이게 좀 뭐랄까 잘 가닥가닥 잘 뭉쳐지는 느낌? 딱 꺼냈을 땐 뭔가 좀 둔탁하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이게 그리고 되게 길어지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 입구 부분이 뭔가 이렇게 양을 덜어내준다 뭐 그런 게 없는지 그래서 이 입구가 좀 더러워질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그 점을 좀 조심해가지고 쓰셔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뷰러를 했는데 제가 속눈썹 파마를 하고 좀 풀린 지 오래돼서 속눈썹이 좀 이렇게 고르게 이렇게 예쁘게 뻗어있지 못하고 살짝 조금 엉킨 부분이 군데군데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마스카라를 하면 이게 예쁘게 이렇게 자리가 잡혀지지 않고 좀 지저분하게 마스카라가 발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근데 요 모브닝 마스카라는 그런 점이 되게 덜 하더라고요. 속눈썹을 좀 예쁘게 자리 잡아주고 좀 가닥가닥 이렇게 잘 모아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되게 뭔가 마스카라가 떡지듯이 발리는 느낌이 아니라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는 느낌? 그리고 자연스럽게 길어지면서 속눈썹을 제자리에 딱 예쁘게 해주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냥 쓸듯이 바른 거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바른 쪽, 안 바른 쪽. 확실히 좀 길어지죠? 그리고 이렇게 바르고 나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살짝 좀 이렇게 쓸어주듯이 하면은 그리고 트위저로 살짝살짝씩 잡아줄게요. 이게 마스카라가 길어지는 좀 하이버가 많이 들어간 마스카라들은 속눈썹 끝부분이 좀 막 이렇게 파리다리 같이 하이버가 지저분하게 붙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게 확실히 그 다비님이 요런 가닥가닥 속눈썹으로 되게 예쁘게 잘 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그런 스타일에 맞게 마스카라를 만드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이 되게 예쁘게 잘 돼가지고 속눈썹 붙인 것 같죠. 반대쪽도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특히 마스카라 같은 거 클렌징이 귀찮아가지고 미온수 클렌징 되는 거를 주로 쓰거든요. 그래서 좀 제품력이 그렇게 막 엄청 엄청 만족스럽진 않더라도 평타만 치면은 그냥 클렌징 쉬운, 그래서 제가 지베르니를 한 두세 통씩 쓰고 있는 건데 요거는 지베르니 같이 미온수 클렌징이 되는 마스카라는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제품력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를 지베르니보다 요즘에 좀 더 손이 많이 갑니다. 지금 마스카라를 해줬고 또 가닥가닥 이렇게 해주면, 제가 한창 그 속눈썹 뭐라고 해? 그 속눈썹 붙이는 거에 좀 맞들려가지고 한동안 또 속눈썹을 붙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속눈썹 붙이는 거가 진짜 여간 귀찮은 게 아니어가지고, 근데 요렇게만 돼도 속눈썹 붙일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너무 괜찮죠? 그래서 요 마스카라는 진짜 잘 산 템. 블랙 세럼이랑 마스카라 해가지고 두 개에 2만 원 중반대로 구매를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 쓰고 나면은 또 사볼 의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블랙 세럼 같은 경우는 지금은 그냥 쌩얼 그냥 자기 전에 스킨케어하고 그렇게만 발라봐가지고 자세히 막 이렇게 설명드리기는 좀 잘 모르겠지만 얘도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았습니다. 블러셔는 요 어반디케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진짜 발색이 좋아서 진짜 소량만 이렇게 해주면 이런 발그레한 볼따쥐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일본에서 산 것 중에 요 레브론 립스크럽을 샀거든요. 이게 특이한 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펜슬형 립스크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립스크럽이 달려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각질을 제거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입술에 각질이 이렇게 지금은 없어도 립을 바르고 밖에 나가서 좀 몇 시간 돌아다니다 보면은 각질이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찝찝하지 않게 딱 밖에서 손쉽게 입술 각질 제거를 딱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봤는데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해보면 이게 진짜 그 느낌이 립스크럽을 스틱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각질이 고민되는 부분을 스크럽을 해주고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고 휴지로 닦아내면은 입술이 새 거가 됩니다. 립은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샀거든요. 요거는 그 캔메이크 유명한 그 무지후루라는 립인데 제가 갔는데 기존에 있는 컬러들은 제가 쓸만한 좀 그런 쿨한 느낌의 컬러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다가 신상으로 요 6호가, 6호 맞나? 6호가 나왔는데 요게 진짜 완전 딱 제 컬러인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바로 가져왔습니다. 컬러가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케이스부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살짝 차분한 모브 핑크의 컬러거든요. 근데 모브보다는 좀 핑크가 더 많이 들어가서 좀 핑크 모브 컬러? 이런 느낌입니다. 발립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것도 친구가 딱 제가 산 거 보자마자 어? 나도 살래 해가지고 가서 똑같이 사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요 립은 마끼야쥬의 립이거든요. 이것도 컬러들 중에 요 RS595번이 제일 제가 바르기에 좋은 컬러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살짝 촉촉한 제형의 컬러인데 아까보다 훨씬 더 살짝 차분한 모브 핑크입니다. 엄청 쿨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웜도 아니고 딱 그나마 거기 있는 컬러들 중에 제일 쿨 톤이 바를 만한 컬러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얘를 단독으로 사용하면 발색이 살짝 약해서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얘도 되게 쪼만하거든요? 되게 립 크기가 되게 쪼만해요. 그래서 얘도 금방 다 쓸 것 같아서 이렇게 발라봤고 지금 여기 이 볼터치 위에 아까 바른 팩트 있잖아요. 살짝 발라줘서 조금 뽀용뽀용하게 해줄게요. 블러셔 브러쉬로 한번 얘를 부드럽게 덮어주면 조금 더 뽀용뽀용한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 그런 팩트입니다. 조금 더 뽀용뽀용해졌죠? 그리고 아까 쓴 롬앤 팔레트로 여기 가운데 여기 애들을 다 섞어가지고 한번 쓸어주는 용으로. 아, 그리고 저 요즘에 눈썹 잘 안 그려요. 눈썹을 그냥 생눈썹으로 둔 것도 괜찮아가지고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두거나 뭔가 좀 휑하다 싶으면 그냥 눈썹 살짝 앞머리 쪽만 살짝 채워주는 느낌으로. 제가 눈썹 탈색을 멈춘 지 좀 됐잖아요. 그랬더니 제 원래 눈썹이 이렇게 진하게 자라가지고 눈썹이 없는 편이 아니라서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요즘에 사본 이런 새로운 메이크업들로 한번 추천드릴 것들이랑 이렇게 좀 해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